뭐 국회의원이 입법활동 또 뭐 정책 뭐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이제는 영업사원이 예, 영업사원이라는 각오를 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 또 현장에서 이게 받아들여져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혜택을 받고 고맙다는 또 인사도 많이 받고 그랬었습니다.
영업사원 해야 됩니다. 시의원, 도의원, 국회의원 다음은 어떤 선거예요?
지역에서 인정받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잠깐 지금 멈칫하셨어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지금 모습을 기록합니다. 온더레코드. 예, 시청자 여러분 투표하셨지 않습니까? 투표하면은 이제 기초의원, 지방선거에서 기초의원을 뽑고 뭐 시도지사도 뽑죠. 그다음에 국회의원을 뽑는 이제 총선거가 있고 뭐 대통령을 뽑는 대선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뽑은 분들은 이제 선출직 공무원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모실 분은요, 기초의원, 그러니까 시의원도 하셨고 광역의원, 도의원을 하시고 이후에 국회의원을 하신 분입니다. 이력이 좀 특이하죠. 예. 또 이분이 법안 제적이라고 해서 법안을 또 아주 잘 만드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수상 기록이 있고요. 오늘 온더레코드에 기록할 분은 경상북도 구미 갑 출신 구자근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멀리서 오셨습니다.
아이, 예, 여의도에서 왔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예. 예, 국회에서 대한민국 산업발전과 지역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구자근 국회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셔서 지금 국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구미다운 정치를 위해서 늘 구미 발전과 시민 여러분들의 생각을 염두에 두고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정치인, 구미다운 정치인, 그리고 역시 구자근 잘 일하고 있구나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밤낮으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의원, 광역의원, 국회의원 하셨습니다. 다음 선거는 그러면?
최선할 수 있도록. <laughs>
<laughs> 아, 그 다음은 안 가시네요. <laughs> 재선도 되게 예, 큰 선거죠. 예, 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 초선 의원이세요. 국회의원 초선 의원이신데 우리가 이제 국회는 그 선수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 그 소위 말하면 이제 몇 번을 국회의원을 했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뭐 재선, 삼선 되면은 뭐 중진이 되고 뭐 그 의장도 되고 이러는데 사실 이제 초선 의원들이 애환이 많습니다. 뭐 하려고 하다 보면 4년이 후딱 가버리고 <laughs> 예. 그런 면에서 좀 어려움은 없으세요?
보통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초선 의원들이 이제 성과도 없이 좌충우돌 4년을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들 그렇게 합니다. 물론 저도 뭐 초선 의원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지방의회 의정활동, 이렇게 경북 구미시 의원, 또 경북도의원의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회에 와서 일하는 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네, 이런 같은 일을 하는 거죠. 규모의 차이겠죠. 예, 예.
그렇죠. 그래도 21대 국회에서 야당으로 뭐 들어왔습니다만 지금 뭐 여당의 입장이 되었습니다만 아시다시피 국회 환경이 민주당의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정책 주도권을 갖고 일하기가 상당히 쉽지는 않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지역구 시민들께서 이제 이 지역 발전과 또 정당 재건이라는 두 가지 미션에 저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뭐 밤낮 없이 시민들이 주신 그 미션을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기초 체력이 튼튼하신 분이에요. 지방 행정에 대한 비판 또 뭐 예산 심의 이런 거 다 해보셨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자격이 되고 이제 좀 더 막중한 업무를 맡아야 되는데 그건 앞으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법안 제조기만큼 제조기라 불린 만큼 이제 법안에 뭐 많이 만드셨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관심 끄는 몇 가지 법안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구자근 의원이 이제 국회의원 되신 다음에 첫 번째로 만든 법입니다. 통과돼서 지금 유지되고 있는 법인데 해외 진출 기업 국내 복귀 기업 지원 법이죠. 예. 좀 말씀드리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법을 보면서 딱 생각난 나라가 있었어요. 미국, 그렇죠? 미국이 다른 나라의 우수 기업을 유치시키면서 본인의 그 나라의 기업을 와서 이제 미국의 경제 강국을 만드는 이런 좀 보기 안 좋았는데 <laughs> 어떻게든 우리도 좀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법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국회 입성하고 나서 1호 법안으로 이제 해외 진출 기업들의 국내 유턴 시 지원하는 법안입니다. 우리가 보시다시피 트럼프 정부에서 강한 미국을 표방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해외 진출 기업들을 자국으로 유치하는 트럼프가 그런 경제 정책을 썼었습니다. 실질적으로 미국에 진출해 있는 우리 삼성, 현대, 기아차들이 실질적으로 미국에 더 투자를 하게끔
막 뭐 지으라 하고 돈 더 내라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법안들입니다.
예, 예, 예.
실질적으로 저희들 앞에 뭐 이런 법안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이게 규제가 좀 심하고 또 유입할 때 세제 혜택이나 또 이런 부분이 좀 약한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더 규제도 완화하고 뭐 세제 지원도 많이 해주고 거기다가 이제 수도권과 지방의 국가 산단에 조금 나눠서 지방의 국가 산단에 오는 기업들에게 좀 더 주는 방향으로 해서 지역 균형 발전과 대한민국이 좀 더 활성화되는 그런 법안을 마련했는데 지금도 사실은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나 일본에 비하면 저희들이 예산 지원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은 여야가 합쳐서 뭐 아주 많은 지원을 해줘야 기업들이 해외에서 들어오는 요인이 되는데 지금 뭐 국내 노동 환경이나 또 뭐 지금 그래도 우크라이나 러시아발 위험 요인이 존재함으로 해서 기업들이 이제 국내로 들어오려는 생각들을 조금 갖고 계시니까 이 기회에 좀 더 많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또 한 번 더 개정할 수 있는 그런 법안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게 뭐 시쳇말로 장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뭐 비용이 너무 들거나 아니면 제재 규제가 많으면 누가 그걸 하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의원님께서 좀 더 <laughs> 개정하셔가지고 와서 좀 만들어서 또 팔고 또 다시 또 나갔다가도 들어올 수 있고 막 이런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이 좀 힘 좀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자근 의원의 이제 1호 법안을 좀 봤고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관심이 많고 또 이건 분명히 빨리 좀 법안 통과됐으면 좋겠다고 좀 강조드리고 싶은 법이 있는데요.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죠. 그러니까 이 개정안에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 소방서도 이런 공원 근처에 좀 짓도록 하자 이런 내용 맞습니까? 좀 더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예.
실질적으로 특별한 예산이 들지 않더라도 국민들 생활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건 이제 규제 개혁이나 제도 완화 등을 통해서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우리 119 안전센터, 도심공원 내에 이제 유휴부지에 119 안전센터나 그런 지역대를 설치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현재까지는 지금 이제 도심공원의 유휴부지에 파출소나 뭐 초소나 뭐 경찰서 지구대 뭐 이런 형태로는 되는데 안전센터는 소방서는 예, 그 법에서 예외적으로 빠져 있습니다.
소방서만 빠져 있는 거예요? 빠져 있는 거예요? 아. 왜요? 왜 그랬습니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런 예, 실질적으로 이제 도시 지역에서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그런 위치를 찾는 게 실질적으로는 이제 119 안전센터의 가장 주 목적인데 전국에서 예를 들어 그런 부지 확보를 못해서 소방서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소방서를 넣자.
그래서 이제 도심 내에 유휴부지 공간에 119 센터를 설치함으로 해서 긴급 상황 발생했을 시 도심 내에 대부분 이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지에 한켠에 유휴부지를 활용해서 센터를 들어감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궁극적으로는 국민들이 안전과 밀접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겠나 해서 이 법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아주 당연한 말씀인데 이게 이제 또 한편으로 이렇습니다.
그 도심 안에 내가 살고 있는 곳에 소방서 들어오는 거를 당연히 필요하면서도 반대해요. 내 집 앞에는 안 들어왔으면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유휴 공간을 활용하자는 것 또한 저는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더군다나 이제 소방서 빨리 출동해야 되는데요.
예, 맞습니다.
그 도심 안에 있으면은 이제 뭐 장애 요인도 많고 하니까 약간 그 유휴 공간을 활용한다는 것은 아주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예. 자, 코로나19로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힘들고 더군다나 피해 보신 분들은 뭐 아유, 이거 다시 살아나기가 힘들 정도로 고통을 갖고 계신데 좀 특이한 특별한 그 지원책을 내신 게 있어요.
예.
예. 전세버스에 대한 지원 좀 특이했습니다. 어떻게 발상이 됐습니까?
지역에 계신 선배님께서 이제 전세버스 업종에 종사를 하고 계시는데 어느 날 한 10시 넘은 늦은 시간에 술이 많이 취하셔서 전화가 오셔서 그 어려운 사정을 저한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예. 속상하고 전하셨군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새롭게 이제 인생을 잘 이렇게 꾸려 나가 보려고 버스를 이제 할부금을 주면서 이렇게 어렵게 구입을 했는데 이 코로나가 터져서 관광버스 운행도 못하고 쉬어놓고 있다.
그랬겠죠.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폐차를 시켜야 되는데 왜냐하면
운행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거죠, 버스가.
예.
예.
그래서 어쩌면 좋겠노 라는 민원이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최대한 정책에 빨리 반영시켜서 1년 만에 제가 해결을 한 케이스인데 코로나19로 실질적으로 방역 대책으로 인해서 우리 뭐 많은 업종들이 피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전세버스 이 업종도 운행률이 81%나 감소를 하고 손실액은 한 3조 원을 넘었었습니다.
아, 거의 멈춰 있는 거죠. 아이고, 네.
그래서 이 종사하는 분들이 이제 운행 대수가 한 4만 2천 대 정도 되고 종사자만 한 4만 3천여 명 됩니다. 근데 이게 전세버스가 9년을 운영하고 검사를 받아서 통과가 되면 2년을 더 운행을 해서 11년을
최장 11년입니까? 예.
운행하겠는데 이 제도가 1970년도에 실질적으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우리가 비포장 도로 있을 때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아이고, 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 뭐 자동차 기술력이나 뭐 그리고 도로 환경이나 그리고 정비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좋아졌었고 또 그리고 저 너머에 들어가다 보면 이 전세버스 운행 키로수는 시내버스나 관광버스, 고속버스, 고속버스나 시내버스보다는 운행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좋아졌죠. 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도로, 연령으로, 차량으로 폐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들이 현장에서 더 많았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더 도움드리고 도움드리는 방법이 없나 싶어서 이제 그 코로나19 기간 2년간 운행하지 그 못한 기간을 연장을 해서 최장 13년까지로 연장을 했었고, 뭐 이 부분에서 정부 관계자들하고 수차례 협의도 거치고 뭐 여러 가지 활동 사항들을 또 현장의 목소리를 전했었고, 그리고 또 현장에서 이게 받아들여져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혜택을 받고 고맙다는 또 인사도 많이 받고 그랬었습니다.
13년.
참 보람을 느낍니다.
아이고, 네. 그 차가 2년 더 다닌다고 해가지고 큰 문제 생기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전혀 아니죠.
네, 전혀 아니고. 또 그분들도 2년 넘도록 운영을 못했으니까요. 그렇죠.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우리나라 뭐 기술력이나 또 다른 국가들, 선진 국가들에 비춰봐서도 뭐 11년은 그렇게 뭐 짧은 긴 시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 예, 예. 이제 시의원, 도의원 거쳐서 2020년에 이제 국회에 입성을 하시게 되는데, 그 후보 때 가족분들과 SNS에 그 아무 노래 챌린지인가 이거 하셨던 거 저 봤습니다. <laughs> 재밌게 잘 봤는데요. 어떻게 해서 그거 하시게 됐어요? 그 지금 스타일상은 <laughs> 안 하실 것 같은데. 예.
그 영상에 함께한 두 아들들이 예, 추천을 해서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 두 아들들이 이제 젊은 친구들의 감각들을 많이 또 이야기해주고 조언을 해주고 도움을 많이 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선거에 젊은 친구들의 컨텐츠를 뭘로 해서 함께 공유할까 고민을 하던 차에 이제 두 가지 아이디어로 아버지와 함께하는 5대5 풋살, 예, 풋살도 했었습니다.
아, 풋살. 예.
그리고 이제 아무 노래 챌린지가 지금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해서 바로 수긍을 하고 이제 바로 <laughs> 영상 제작을 했는데 보셨다시피 뭐 춤은 그다지 <laughs> 그래도 반응은 좋았다고 주변에서.
제가 부끄럽습니다. <laughs> 아유, 반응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의원이야 본인 선거니까 어떻게든 해야 되겠다고 하지만 사모님도 열정적으로 하시고 아들은 뭐 그렇게 잘 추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시간 되시면은 한번 좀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한번 더 보시고요. 필요하시면 만나면은 구자근 의원한테 한번 더 해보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예. 예. 우리가 자꾸 이제 지방 분권 이렇게 하고 또 정부나 공기업, 대기업들은 이제 각 뭐 혁신도시나 이렇게 해서 이제 자꾸 이제 분산을 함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이제 지역 소멸이라는 얘기가 계속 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느 대기업에서 분석해가지고 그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 취업자들, 이 직장인들이 수도권을 벗어나지 않는다고 해요.
그렇죠.
수도권에 벗어날 수 있는 한계점이 평택이라고 하더라고요. 평택 이로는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니, 구미도 살기 좋은데 야, 이런 면에서 이 우리나라 경제 산업의 기반이었던 구미가 계속 위기에 처해 있는 건 맞죠? 어떻게 바꾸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비단 구미뿐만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 생각하고, 이제 대한민국 지방도시 전체가 인구 소멸에 이제 점해져 있고, 또 특히 지방도시들이 이제 인구 소멸로 인한 또 인구 감소로 인한 일자리 창출 이런 데 부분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 행안부 자료를 보면 한 228개 되는 시군구 중에서 105곳이 소멸 위험 지역으로 발표가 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뭐 우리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구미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경제가 발전된 곳인데, 기업들이 좀 더 유리한 투자를 찾아서 가다 보니까 수도권과 해외로 이렇게 가는 경향들이 많은데, 말씀하신 대로 젊은 청년들이 지방에서 일자리를 갖는 걸 굉장히 꺼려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방에 있는 기업들이 일자리를 청년들을 이렇게 취업시키기 위한 어려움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OECD 국가들은 보면 지방도시, 지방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도시가 이렇게 발전되는 형태이지만, 저희들은 수도권 중심, 국가도 국가가 주도해서 이제 국가 경제 주도로 가다 보니까 지역 같은 경우는 뭐 의료나 대학이나 교육이나 환경이나 문화 이런 부분들이 열악하고 뒤처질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뭐 국회에 있으니까 비단 구미를 포함한 지방에 있는 또 지방에 산업단지를 두고 있는 지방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또 그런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이제 해외 기업 우리 국내에 돌아와서 그 지역의 기업을 유지를 하거나 발전시킨다면 지원을 좀 더 해주는 뭐 이런 까지 연결시켜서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해외에서 돌아오는 기업들이 국내로 들어올 때 지원하는 거는 당연하고, 그렇게 돌아오면 올 때 해외에서 지방의 국가산단, 또 수도권에서 지방의 국가산단으로 이전을 할 때는 더 많은 혜택을 주는 그런 법안들을 또 준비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론 이제 구자근 의원도 분명히 노력을 하셨을 거고 그게 이제 단박에 된 건 아니겠습니다만 이제 LG 이노텍에서 구미에 1조 4천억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규모의 투자를 하겠다는 이제 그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떤 기대 효과가 있을까요?
이제 LG이노텍, 뭐 작년부터 실질적으로는 LG이노텍 실무 관계자들과 꾸준히 만나서 소통하고 또 구미 투자를 요청드리기도 했었고, 또 그 결과로 실질적으로 원래 이제 구미시와 LG이노텍과 한 1조 4천억 되는 MOU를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약 한 1천여 명의 일자리 창출, 뭐 고용 효과가 있고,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사실은 뭐 큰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들에 뭐 저를 포함해서 관계되는 모든 분들이 노력했고, 특히 또 이제 경북도나 구미시의 공무원분들, 뭐 취득세나 법인세 인하 부분, 그리고 또 지방 지자체에서 또 지원해야 되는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 분담을 해서 많은 노력들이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뭐 국회의원이 입법 활동 또 뭐 정책 뭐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이제는 이제 멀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활동, 심지어는 뭐 영업사원이, 예, 영업사원이라는 각오로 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 앞으로도 구미의 기업 투자를 위해서는 정말 영업사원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영업사원 해야 됩니다. <laughs> 그럼요. 영업사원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에 이제 국회의원이 기업인들 만나면은 뭐 들어와라, 어디로 와라, 뭐 이랬냐, 그 약간의 우월적 지위라고 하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업인들 요즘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특히나 구자근 의원은 이제 영업사원으로서의 아주 적합한 모델이다라는 이유가, 영업사원 뭡니까? 뛰어다녀야 되거든요. <laughs> 마라톤 하니까 <laughs> 좀 더 많이 뛰어주시길 바라면서요. 예. 자, 구자근 의원이 갖고 있는 정치적 철학, 예, 나만의 철학은 무엇일까요?
저는 정치가 곧 약속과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우때 그 할아버지 때부터 해서 아버지로 이어져 온 덕목이 본심입니다.
아, 근본.
네, 근본, 가지고 있는 근본 마음이죠. 그래서 이제 남을 속이지도 말고 더 보태지도 빼지도 말고 있는 마음 그대로 타인을 대하고, 그리고 네가 조금 손해보는 인생을, 그 남을 배려하는 인생을 살아라고 늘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심이라는 게 뭐 가리워지려면 가려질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그 본심이 제대로 가려지지는 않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뭐 이 지인들이나 뭐 시민들이나 그렇게 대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길이 좀 더디고 좀 천천히 가는 길이라도 그 본심을 잃지 않고 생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본심을 추구하는 구자근 의원. 근데요, 이 정치공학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뭐 학문은 아닌데 <laughs> 이 정치공학을 놓고 보면은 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가려야 되고 숨겨야 되고 뭐 살짝 흘려야 되고 전술 전략이 필요한, 그러니까 상대 당이라든지 아니면 정치인들이 많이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본심을 드러내면 지는 게임이에요. <laughs> 구자근 의원 정치 구단 가실 수 있을까 지금 걱정이네요. 본심 자꾸 드러내면 안 되는데. <laughs> 농담이었고요. 예. 본심을 다하는, 진심을 다하는 구자근 의원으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이야기 나눴습니다. 우리 구미에 계신 지역 주민과 또 시청자 여러분께 뭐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예.
요즘 시대적으로 모든 사항들이 녹록치 않습니다. 정치 영역이 국민 여러분들께 여러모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꾸기 위해서 저를 포함해서 우리 선배 동료 의원들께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한 사람의 공감이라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좀 더 세련된 또 존중하는 모습으로 정치를 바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대에 걸맞지 않게 참 마음 따뜻한 정치인이 있어서 보기 좋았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좀 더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국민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현장에서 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폭우로 많은 피해를 입으신 국민 여러분들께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챙길 부분이 있으면 꼼꼼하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빨리 일상 복귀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따뜻한 마음을 가진 정치인, 또 본심으로 진정성 있게 국민을 섬기는 그런 국회의원으로 계속 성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구자근 의원님과 재밌는 얘기를 좀 많이 나눴어요. <laughs> 인상도 좋으시고.
덕분입니다.
<laughs> 예, 예. 그 시의원, 도의원, 국회의원 다음은 어떤 선거예요?
지역에서 인정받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잠깐 지금 멈칫하셨어요. <laughs> 여러분 많은 힘, 예, 지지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지금 모습을 기록합니다. 온더레코드.